안녕하세요. 강남부동산티비의 박성환입니다. 오늘은 전자책 전문 출판업체인 뉴페이퍼를 통해 지난 이천십이 년 출간했던 저의 실무중심 부동산 사례 분석의 내용 중 단독주택을 매도한 경우에 정원수 등의 소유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순서는 사례를 들어 문제 제기를 한 후 법률과 판례에 근거하여 분석을 한 후에 결론을 내는 순서로 하겠습니다. 먼저 사례를 보면 A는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비소유의 고급 단독주택을 매수하기로 하고 매매계약서를 작성한 후 잔금까지 모두 지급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사를 준비하기 위하여 매수한 주택을 방문해보니 매도인 측에서 주택의 정원에 있는 정원석과 잘 가꾸어진 정원수들을 옮기려고 작업 중이었습니다. A는 즉시 매도인 B에게 이의를 제기하였으나 B는 상당한 가격이 예상되는 정원석과 정원수는 주택의 매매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매매계약서에도 별도로 명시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에 정원석과 정원수의 소유관계는 어떻게 처리되어야 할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머릿속으로 결론을 내어보세요. 고급주택 등의 경우 정원에 조성된 정원석과 정원수 등은 정말 보기 좋고 아름답게 잘 가꾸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가격도 매우 고가인 경우도 있어 이러한 고급주택을 매매할 경우에는 정원석이나 정원수 등의 소유관계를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민법에서는 제구십구 조에서 토지 및 그 정착물은 부동산이다 라는 규정과 제백 조에서 물건의 소유자가 그 물건을 상용에 공하기 위하여 자기 소유인 다른 물건을 이에 부속하게 한 때에는 그 부속물은 종물이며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즉, 물건의 상용에 공하기 위함은 사회관념상 계속해서 물건의 경제적 효용을 높이는 작용을 함을 의미하는데, 물건의 소유자가 그 물건의 경제적 가치를 높이기 위해 다른 물건을 이에 부속시켜 보조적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그 물건을 주물이라고 하고 보조적인 물건을 종물이라고 하는데, 주물과 종물은 경제적 운명도 같이 하게 됩니다.
또한 토지의 정착물이란 토지에 고정되어 있어 쉽게 이동할 수 없고 토지에 고정되어 사용되는 물건들을 말하는데 보통 건물이나 돌담, 수목, 교량 등이 이에 해당되지만 정원석은 토지로부터 쉽게 분리하여 이동할 수 있으므로 토지의 정착물이 아닌 별개의 독립된 물건으로 볼 수도 있으나 다른 한편으로는 정원석은 물건의 상용에 공하기 위하여 자기 소유인 다른 물건을 이에 부속하게 한 때에는 그 부속물은 종물이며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는 민법 제백 조의 규정에 따라 주택 정원의 효용을 높이기 위해 부속되어 있는 주택의 종물에 불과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원수는 토지로부터 쉽게 분리하여 이동하기가 곤란하다고 보여지므로 토지의 정착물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는데 판례에서도 토지에 식재된 수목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토지의 부합물에 해당하여 그 토지에 설정된 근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고 판시하여 수목을 토지의 부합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매매계약서를 작성할 때에는 계약서나 확인설명서 등에 또는 별도의 특약사항 등으로 정원수나 정원석 등 고가나 소중한 물건에 관해 반드시 매매물건의 포함 여부 등 소유관계를 명시하여야 후에 분쟁의 소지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상의 분석 결과에 의한 결론으로 정원석과 정원수는 특별히 매매계약서에 특약사항으로 소유관계를 명시하지 않았다면 모두 주택과 함께 매수인 A에게 이전된다고 봅니다.